오늘도 나는 배고프다. 추운 날씨에는 역시 신선한 초밥이 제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며칠 전에 미리 예약해놓은 오사이 초밥이라는 곳에 갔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오마카세 가게인데 런치가 만 구천 원, 디너가 이만 구천 원으로 일반적인 오마카세 가게들보다 훨씬 저렴하다. 나는 디너를 예약했는데 어떤 요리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된다. 청결하고 깔끔한 가게 내부, 생선과 나무 냄새가 코를 자극한다. 차완무시를 시작으로 안키모, 사시미 등등 후식을 포함해서 총 열일곱 가지 음식이 나왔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먹었다. 그 중에서도 맛있는 걸 세 가지 골라본다면 참치초밥과 황새치초밥, 그리고 가지초밥을 고르겠다. 참치초밥만의 특유의 기름진 부드러움과 담백한 맛은 정말 언제 먹어도 발군이다. 황새치초밥도 참치초밥과 비슷했는데 기름진 맛은 좀 덜하지만 담백함과 깔끔함은 더 늘어난 느낌이다. 가지초밥은 정말 개성적인 맛이었다. 가지가 불에 달궈져서 그런지 사과 맛이 났다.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게 꼭 사과맛 솜사탕을 먹는 기분이었다. 일반적인 오마카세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으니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 다음에는 또 어떤 가게를 가볼까나.